최대한 더 앉아요. 우카타. 아니요. 두 손. 아니에요. 시선 엄지 보세요. 가슴 더 들고. 치골근 더. 더. 두 손 새끼발가락 옆에 웃다나. 마시면서 head up. 오른발 왼발 판자. 차투랑가. Up dog. 다시 발가락 세워서 왼발 삼 센티미터 오른발 손 피라 one. 뒷무릎 펴요. 발 뒤꿈치 더 눌러요. 골반을 세우세요. 골반 세워야 돼. 허리 꺾지 말고. 다시 손 놓고 판자. 차투랑가. Up dog. 다시 발가락 세워서 오른발 삼 센티미터 왼발 손 피라 one. 다시 손 놓고 판자. 차투랑가. Up dog. 다시 발가락 세워서 down dog. 호흡 one, two, three, four, five. 발 뒤꿈치 들고 오른발 왼발 마시고 head up. 내쉬고 head down. 마시면서 우카타. 내쉬고 나마스테.